자, 여기 두 개의 헐크버스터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 두 개의 헐크버스터의 가격이 동일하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 게 될까요?
플레이긱스 타임.
기카, 우리 모두는 키덜트 플레이긱스의 긱스입니다. 자, 오늘 보실 제품은 레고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신제품 칠육이일공 헐크버스터입니다. 아, 이 제품이 레고에서 뭔가 신제품을 발표하면서 얘만큼 되게 좀 기대 반 우려 반, 아니지 거의 우려가 다였던, 예, 그런 반응이 있던 제품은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이게 이제 막 스파이 샷이 공개됐을 때, 어, 약간 박스가 이렇게 좀 위에서 투시를 먹은 그림이어서 사람들이 아, 저건 뭔가 투시의 함정일 거다, 실제로는 저렇게 나오지 않겠지, 하체가 너무 부실하다 막 이러면서 되게 많은 염려의 글들이 있었거든요. 그 염려가 사실이 된 것 같습니다. 기업들이 제품을 기획을 하고 출시를 이제 할 때까지는 되게 많은 단계를 거치는데, 그 중에 이제 뭐 상품성도 봐야 되고 시장성도 봐야 되고 막 그런 여러 토의들을 해서 제품을 발매를 하잖아요. 물론 뭐 레고 같이 정말 뭐 자본도 많고 거대한 회사는 그런 시스템이 어느 정도까지 복잡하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, 저는 이 상품성이라는 측면을 봤을 때 과연 이 헐크버스터가 기준을 충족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먼저 제일 먼저 들긴 해요. 자, 제가 그런 생각을 든 첫 번째 중에 하나는 언제적 마블 폼이야. 예. 이 헐크버스터 나온 지 지금 엄청 오래됐고, 영화 자체도 정말 나온 지 오래됐고, 이미 엔-, 굳이 이렇게 대형 제품으로 발매를 할 이유가 있었을까? 두 번째, 앞에 시기에 대한 거는 뭐 의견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다 치고, 이 제품의 디자인입니다. 어, 이게 참 뭐 헐크버스터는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시기가 다소 늦춰졌더라도 정말 제대로 발매를, 어, 하면 또 잘 팔릴 거라는 계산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자면, 그러면 잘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근데 <laughs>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오프닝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그 헐크버스터를 거의 그대로 재현한 장난감들이 워낙 많단 말이에요. 레고만이 내세울 수 있는 장점이 뭘까? 디테일? 디자인? 뭐 재현도? 어느 거 하나 얘가 낫다라고 생각되는 점이 없거든요. 딱 하나라면 정말 말 그대로 레고를 처음부터 끝까지 조립해 볼 수 있다는 그 손맛 하나, 그거 하나인데, 그거 가지고 경쟁하기에는 시기도 그렇고 너무 디자인이 지금 여기 하체 부분이 정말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제품 자체의 예, 상품성, 뭐 그런 시기적인 거라든지 상업적인 뭐 그런 거 다 떠-, 떠나서 이 제품 본연만 놓고 상품성이 있나를 보면 지금 얘 가격 어마어마한데, 헐크버스터는 엘이디가 정말 여러 군데 많이 있거든요. 등 쪽에도 있고 다리 쪽에도 있고 가슴 뭐 아크 리액터는 기본이고, 근데 지금 라이트 브릭은 요거 하나? 가슴에 있는 거? 이것도 하얗게 불이 들어와야 될 텐데 좀 주황색으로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, 이런데 다 그냥 야광 브릭이에요. 등 쪽에도 보시면 이런데 다 그냥 야광으로, 야광 브릭으로 대충 띄워놨어요. 그리고 뭐 아이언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언맨의 상징과도 같은 가슴에도 무슨 이 리액터 상징이지만 이 손에 있는 여기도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. 엘이디 이거 킨다고 뭐 엘이디가 들어오지 않아요. 가슴에만 들어오죠. 이거는 너무했다. 네, 인기가 제일 많은 기체 중에 하나인 헐크버스터를 함에 있어서 너무 좀 아니란 선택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런 거 다 이렇게 열리고 뭐 이런 건 기본인데, 자, 어쨌든 오프닝부터 막 너무 지금 다다다 까고 있는데 <laughs> 아, 사실 근데 얘는 좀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아, 내가 정말 레고를 좋아하고 어, 레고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을 다 가져야 속이 시원하고 정말 돈이 너무 많아서 쓸 때를 어떻게 써야, 제품의 디테일에 이 대가리가 이게 웬 말입니까? 이 정말 프린팅 해가지고 성의 없이 딱 아, 동그라미 하나 여기 안에 아무, 아무 디테일도 없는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우려하셨던 이 기저귀 찬 하기스를 찬 이 다리, 이거 어떡할 거야. 헐크버스터 하체가 정말 두툼하거든요. 하, 근데 이, 이 진짜 이것만 보면 두툼해. 근데 발목, 이 얕디 얇은 발목과 이 작디 작은 발, 이거 아, 뭐 레고로 만드는데 한계가, 솔직히 저는 레고로 헐크버스터를 그대로 재현하는 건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잖아요. 근데 이 제품에서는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을까? 상체보다는 하체가 더 크고 두껍고 이렇게 약간 무게감이 딱 있는 디자인인데, 얘는 하, 상체가 엄청 부각이 되고 하체는 거기에 비해서 정말 왜 그런 거 헬창들, 잘못된 헬창들 보면은 상체는 막 이런데 하체 운동 안 해가지고 하체 막 젓가락 이렇게 있는, 이쪽 부분에도 되게 많은 디테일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냥 스티커로 딱 하나 이렇게 해놓고 끝. 이거 열리는 게 뭐 의미가 있냐고. 정말 레고를 저는 정말 좋아하고 제가 평생 거의 죽을 때까지도 같이 함께할 취미라고 생각하고 하지만, 요새 레고의 이런 약간 도전이라고 해야 되나? 블랙팬서 요거 그 제품도 그렇고 뭔가를 좀 새로 시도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좀 갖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약간 고정관념에서 좀 탈피하고 싶은, 되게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은. 근데 솔직히 레고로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세계 최고의 장난감이라는 사실은 또 변화도 없고, 제가 느끼는 건데 이런 그 블랙팬서의 이런 제품이라든가 약간 요런 약간 점점 어떻게 보면은 실사와 되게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 장난감의 영역이 있는 영역까지 레고가 이렇게 뭔가 넘보려면 정말 제대로 준비를 하거나
1 22좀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약간 지금 좀 과도기거나 뭔가 약간 시-, 도전의 처음이다 보니까 좀 어설픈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은, 예, 그런 느낌이 그냥 개인적으로 들어요. 사실 뭐 이거 요즘에 일 대일 흉상이 디테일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? 물론 가격이 뭐 넘사로 가는 게 문제지만 그거는 그런 정교한 디테일을 보려고 사는 거잖아요. 레고로 대충 만들 수 있는 뭔가를 하려는 게 아니고. 근데 자꾸 얘네가 그런 경계를 좀 허물어뜨리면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는 것 같은 느낌? 새까는 느낌의 금색 브릭이 많은 거는 참 보기 좋다. <laughs> 그, 그래요. 그 이 화려한 금, 금색이 마음에 드네요. 한번 핫토이하고 같이 꺼내서 옆에 바로 세워놓고 대충 한번 비교해보면서 얘기를 좀 마무리해볼까 합니다. 자, 여러분 두 개 딱 놓고 보니까 어떠세요? 키 거의 동일하죠? 핫토이가 뭐 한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 더 큰 것 같아요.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, 상체. 핫토이는 약간 땅딸만하고 허리 높이가 여기 있어요. 얘는 지금 긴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. 그리고 하체도 얘는 정말 거대한 다리, 제 손바닥보다 훨씬 큰 발 딱 이렇게 있고, 하체 비교해 보시면 어떻습니까? 지금 뭐 디자인 디테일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에요. 그냥 이 프로포션만 보는 거예요. 종아리 엄청 두껍죠? 제 이거 지금 거의 두 팔로 꽉 하면 이 정도 잡히는데, 얘는 그냥 뭐 요렇게 이만큼 딱 그런, 얘도 발바닥도 손바닥 크기 정도. 그러니까 약간 이런 하체 프로포션이 조금 조금씩 더 줄어든 게 이렇게 옆에 놓고 보니까 정말 엄청난 차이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여기 허리도 딱 등에 이렇게 입체적으로 딱 튀어나와서 딱 엉덩이 이렇게 튀어나온 걸 볼 수 있지만, 우리 레고는 이렇게 직각으로 쫙 밋밋하게 떨어져 있는 이런 모습들, 이런 거 디테일 프로포션 좀 아시, 좀 아쉽죠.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로 말했던 그런 상품성이라는 거에서 여러분 이 제품 지금 중고로 잘 구하면은 거의 육십만 원대까지도 떨어진 제품들이 종종 나오거든요. 풀매로 던지시는 것들 한 칠십 정도에서 팔십이 거의 평균 시세라고 볼 수 있고, 그 정도면 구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 헐크버스터를 그대로 빼다 박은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, 여러분이 일일이 다 만드는 재미는 있지만 이렇게 완성해놓고 옆에 딱 세워놨을 때 글쎄요, 같은 가격을 주고 살 수 있는 거라면 저는
자, 어쨌든 이렇게 한 번씩 레고 핫토이, 레고의 헐크버스터와 핫토이 헐크버스터, 뭐 물론 같은 제품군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비교를 간단하게 해봤고, 비교해놓고도 보니까 지금 옆에 이런, 이런 팔도 너무 좀 얇고 왜소한 것 같아요. 팔이 긴 약간 고릴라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상체가 정말 거대하고 하체가 부실하고 팔이 긴 고릴라를 <laughs> 보는 것 같은 예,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. 어쨌든 오늘 이렇게 여러분하고 헐크버스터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졌고요. 되게 아쉬운 소리를 좀 많이 한 리뷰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만큼 레고에 애정이 있고 애착이 있으니까 예, 그렇게 아쉬운 소리를 한 거고, 레고로만 정말 놓고 보면 뭐 멋있는 제품입니다. 단지 이 원래 제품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건지 아니까 이렇게 좀 아쉬움이 남는 거지, 이 조립의 든, 이렇게 튼튼함, 움직임, 뭐 관절의 짱짱함, 톱니바퀴가 이렇게 굴러가면서 딱 팔이 움직이는 이런 레고만의 딱 그 디테일들. 자, 우리 모두는 키덜트 플레이긱스의 긱스였고요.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레고의 헐크버스터 칠육이일공 같이 여러분하고 어, 짧게 살펴보는 시간 가졌고, 저의 총평은, 아, 이 돈이면 <laughs> 제가 이런 말을 할 줄은 몰랐어요. 이 돈이면 차라리 핫토이가 낫다. 굳이 정답이 이렇게 있는데 오답을 알고 찍지 마세요. 이상입니다. 긱바.